여러분, 걱정과 근심은 우리의 정신과 육체를 망가뜨릴 뿐만 아니라 죄의 근원이 되기도 합니다. 돈에 대해서 염려 걱정하다 보면은 남의 것이라도 불의한 방법으로 빼앗으려고 하는 그런 욕심이 생기고, 내가 뭔가 사기를 쳐서라도 다른 사람들의 것을 빼앗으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생기고, 불의하고 부정한 방법으로 어떤 도박이나 일확천금을 꿈꾸는 그런 방법으로 돈을 벌려는 잘못된 죄된 생각까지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현실적으로 우리가 이 돈에 대한 염려 걱정을 물리친다는 것이 말이 쉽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당장 돈 10,000원이 없어서 전전긍긍하는 사람이 돈 걱정을 물리친다는 건 쉽지 않은 고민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우리가 이 돈에 대한 걱정, 물질에 대한 염려, 건강에 대한 염려를, 걱정을 떨쳐버릴 수가 있겠습니까? 그것은 첫 번째로 무엇보다 기도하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4장 6절에 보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질로 인하여 마음의 염려, 걱정이 몰려올 때 걱정 대신 우리에게 모든 것을 채워주실 수 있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구하라는 것입니다. 걱정, 근심은 아무것도 변화시킬 수가 없지만은 기도는 모든 것을 이루게 하는 것이 기도인 것입니다. 걱정하는 내용을 기도 제목으로 바꾸라는 것입니다. 걱정하면서 시간 낭비, 생각 낭비, 인생 낭비하지 말고 그 시간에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라는 거예요. 기도만이 우리가 걱정하는 모든 문제에 해답을 줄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재정 문제로 걱정이 계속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이겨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온통 사로잡아 불안하게 하는 그 걱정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대체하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걱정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꿀 때 우리는 모든 걱정과 염려로부터 해방되어 자유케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우리를 위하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를 위해서 다른 모든 것도 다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그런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돈이 부족한 것으로부터, 경제의 문제로부터, 건강의 문제로부터, 모든 염려로부터 벗어나 자유케 될 줄로 믿습니다.